에기.
애기야, 빵님이야.
저것은 빵이.
저였을 수도 있어요.
아, 뭐 애기?
오늘따라 근데 에기가 진짜 거의 밥값 엄청 많이 하네.
또 에기.
그러니까.
또 애기?
그러게요. <laughs>
그 정도면 진짜 밥값 다 하는 건데.
나 진짜 열이 간다, 진짜.
나중에 애기 잘해주세요.
복귀.
하나, 둘, 됐다.
끝 안
애기 진짜
또 에기.
진짜.
하드캐리한다.
마큐 기적이야.
오늘 에기가 다 한다.
마큐 기적.
실화냐?
무슨 일이야?
마큐 실화냐?
여러분, 우리 여덟 명이 에기보다 이렇게 존재감이 없어요? 큰일이.